수습기간 중에 최저임금 적용 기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. 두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. 최저임금의 90%, 수습기간에 최저임금의 90%까지 줄 수 있는 경우, 그 다음에 수습기간이라 하더라도 최저임금의 100%를 다 지급해야 되는 경우. 자, 우선 첫 번째는요. 자, 수습기간에 최저임금의 90%를 줄 수도 있는 경우를 먼저 우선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1년 이상 혹은 계약기간이 없이 계약을 한 사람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. 수습을 하고 있는 수습기간인데 그 기간이 3개월 이내. 그러니까 90%를 지급을 할 수도 있지만 수습기간에 대신에 3개월 이내여야지만 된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. 단순 노무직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거꾸로 그러면 수습기간 중에 최저임금의 100%를 무조건 지급을 해줘야 되는 그런 경우는요. 첫 번째는 1년 미만의 계약 기간을 정한 근로자들. 1년 미만의 계약 기간을 정한 근로자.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. 수습기간이 없거나 혹은 수습을 마쳤거나 그 다음에 3개월을 넘어선 근로자들. 아까 얘기했던 거랑 거꾸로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. 단순 노무직이라면 최저임금의 100%를 줘야 된다는 거죠. 자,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겁니다. 단순 노무직 근로자들은 수습기간이라 하더라도 최저임금의 100%를 다 지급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어떤 업종이 단순 노무직이냐? 단순 노무직이라고 하면요, 이게 숙련된 어떤 기술이 요하는 그런 직업이 아니고 그냥 이게 잠깐의 교육으로 금방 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종들을 얘기하는데, 주로 어디를 얘기를 하냐면 아파트나 건물 관리, 그 다음에 PC방, 미용실, 슈퍼마켓, 편의점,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점, 커피 전문점, 주유소, 음식점, 물류창고. 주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르바이트생들이 일하는 그런 업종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이러한 업종에 일하는 단순 노무직들은 수습기간이라 하더라도 무조건 3개월 이내 수습기간에 무조건 90% 준다. 이게 안 된다는 거죠. 수습기간이라 하더라도 최저임금의 100%를 다 지급해야 된다는 거 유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 법의 근로기준법의 적용은요, 2018년 3월 20일 날 변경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뽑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. 우리 사업주분들, 근로자분들 요거 체크하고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